차티스 띠링띠링.
뭘 그렇게 보세요?
실속 있는 암보험 하나 들라고. 여기 40세 남자 월 10,190원이면 2천만 원 보장해주는 암보험이 다 있네.
우와.
암은 가입한 후 91일부터 처음 한번 보장해주고.
기타 피부암, 상피내암, 경계성 종양, 갑상샘암도 각각 400만 원씩 주네요.
네, 큰 병 이기는 보험은 암은 물론 뇌졸중 급성 심근경색에 각각 2천만 원씩 든든하게 보장해드립니다. 큰 병을 실속 있게 보장해드리는 가격. 40세 남자 월 10,190원. 보험료는 전기납으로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이고 성별 연령별로 다릅니다. 매년 자동 갱신되고 갱신 시 보험료가 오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골절, 화상, 장기 및 뇌손상도 보장해드리니까 정말 실속 있죠? 자세한 사항은 약관을 참조하세요. 지금 인터넷으로 확인하시고 전화로 상담받으세요. 띠링띠링 080-3040-800.
청약 철회는 청약일로부터 30일 이내 약관 교부, 설명 의무 불이행 시 3개월 이내 계약 취소가 가능합니다.
차티스.